평화로운 농촌 마을에 부지런하고 씩씩한 총각이 살고 있었어요. 오늘은 총각이 산에 가서 도라지와 달래와 머를 따서 장에다 팔고 있었어요.
우와, 올해도 풍년이구나. 내년 봄엔 예쁜 색시도 얻어서 장가 가야지. 날이 지기 전에 서둘러서 저 고개를 넘어가야지. 어? 그런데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네? 달걀요? 달걀은 이보다 더 큰데. 동그란 것이... 아, 새알이로구나. 어쩌지? 옳지! 내가 가지고 가서 우리 집 암닭품에 넣어주면 되겠구나. <laughs> 자자, 서둘러 가야지. <laughs> 자, 집에 다 왔구나. <laughs> 먼저 닭장 속에 우리 꼬꼬가 잘 지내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laughs> 아이고, 이 깜짝이야.
이봐 총각! 하루 종일 모이도 안 주고 이렇게 돌아다녀도 되는 거야? 어? 주인이면 양심이 있어야지. 아유, 배고파. 꼬꼬대 꼬꼬꼬 꼬꼬대 꼬꼬꼬.
아, 알았어. 주면 될 거 아니야. 이 컨츄리 꼬꼬야.
아니, 그리고 왜 두리번거리는 거야? 혹시 내 알을 훔쳐다가 밥 비벼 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난 노란 병아리가 더 좋단 말이야. <laughs> 여러분, 그렇죠? 크면 알을 많이 낳잖아.
아유, 그 알을 장에 갖다 팔아서 장가가는 밑천으로 쓰려고 그러지?
어이? 어떻게 알았지? 이상하네.
아유, 내가 누군데 그걸 몰라. 한 번만 더 두리번거려봐라. 이 날카로운 부리로 손가락을 꽉 물어줄 거야. 알았어?
아직 눈치챈 건 아니구나. <laughs>
이봐 총각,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배고파 죽겠어.
뭐 이 줄 거야 안 줄 거야? 꼬꼬대 꼬꼬꼬, 꼬꼬대 꼬꼬꼬.
아, 시끄러워. 알았다고, 알았다고. 먹이를 주면 될 거 아니야. 먹이를 이쪽에다 갖다 주고 그 틈을 타서 닭장 속에 살짝 넣으면 되겠군.
이봐 총각, 아, 왜 또 우물쭈물거리고 있어?
자, 여기 있다. 어여, 먹어라, 먹어.
와, 맛있는 콩이랑 잡곡이네.
그래, 오늘 시장 가서 사왔지롱.
오호호, 와, 신난다. 역시 우리 총각 짱이야. 자, 맛있는 식사를 시작해볼까? 꼬꼬대 꼬꼬꼬, 꼬꼬대 꼬꼬꼬.
옳지. 바로 이때야. 여기다가 살짝 넣어주면 저 녀석이 품을 것이고 곧 새가 태어나겠지? <laughs> 정말 재밌겠다. 닭장 속에 산새라니?
어? 어? 그런데 이게 뭐야? 분명히 내 알은 하나, 둘, 두 개였는데 이상하네. 하나, 둘, 셋. 어? 하나가 어디서 난 거지? 내가 잘못 봤나? 거참 이상하네. 알았어요, 알았어. 하나가 더 있으면 좋겠죠 뭐. 자, 이젠 내 예쁜 병아리들이 이 알 속에서 태어나겠군요. 밤이 오니까 졸리네. 그래, 자자. 그럼 자야지.
우와, 잘 잤다. 자, 여러분, 내가 산에서 가져온 새알이 어떻게 됐는지 우리 닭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이제 우리 모두 닭장으로 가봅시다. 자, 가요.
<laughs> 아, 자, 어서 나오너라, 내 예쁜 병아리들아.
아이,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그런데 여기가 어디지? Who are you?
Who are you? 어쭈? 당신은 누구세요? 어머머머, 별꼴이야. 병아리가 영어를 다 하네. 예, 예, 내가 네 엄마야.
아, 그렇군요. I'm okay.
I'm okay. 얘가 점점.
<laughs> 당신이 엄마인 줄 제가 안다고요.
그래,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어. 저 두 번째, 내 사랑스러운 병아리야. 자, 빨리 나오너라.
Yes, mother. 드디어 내가 세상 구경을 하는구나. 와, wonderful, very, very wonderful.
아니, 얘들은 뱃속에서 영어만 하다 나왔나? 좋아, 좋아. 똑똑해서 남주나 뭐? 아주 예쁜 두 번째 아가야. 엄마다, 엄마야.
네, 엄마.
자자, 삐아가. 저 밑에 가서 목욕하고 맛있는 모이를 먹고 있거라.
네, 엄마.
아유, 참. 내 정신 좀 봐. 알 하나가 더 있었는데. 어? 그런데 얘는 왜 안 나오는 거야? 아유, 게으르기는. 야! 빨리 나와! 빨리 나오렴!
왜? 왜? 엄마, 엄마.
아유, 깜짝이야. 웬 천둥 치는 소리니? 아니, 넌 누구니?
셋째예요.
호랑, 네가 정말 내 아가란 말이야?
제가 셋째 맞아요. 왜? 왜? 왜?
아유, 기가 막혀. 어디서 저런 괴물이 다 생겨났담?
나도 같이 가요, 엄마.
아유, 정말. 빨리 따라와! 이 못생긴 녀석아.
알았어요, 엄마.
아, 너 빨리 따라오지 않고 뭐해? 아유, 속상해 정말. 꼬꼬대, 꼬꼬꼬, 꼬꼬대, 꼬꼬꼬.
알았어요, 엄마. 따라가면 되잖아요. 왜? 왜?
Oh, yes.
삐약아, 삐약아, 어딨니?
응, 오빠. 나 여기 있어. 삐약.
그런데 저 녀석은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니, 삐약?
뭐 비실비실 졸고 있는 거지 뭐, 삐약.
좋아, 우리가 따끔하게 맛을 보여주자. 다시는 우에 우에 하지 못하도록. 야, 너 이리 와봐.
나 불렀어, 형.
내가 어딜 봐서 내 형이냐? 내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넌 아무리 봐도 병아리가 아니야.
그럼 내가 누구란 말이야, 형?
무슨 병아리 날개가 이렇게 크냐? 와, 정말 거추장스럽겠다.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렇지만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한 가지 방법이 있기는 있지만
이야기 누나, 그게 뭔데?
매일매일 땅바닥에다 대고 내 날개를 가는 거야. 그러면 우리처럼 날개가 작아지겠지 뭐.
그러면 누나 아프잖아.
치, 싫으면 할 수 없지 뭐. 게을러서 너 못할 거야 아마.
알았어, 누나. 매일같이 갈아볼게. 그래서 날개가 줄어들면 나하고 놀아주는 거지, 그치?
그럼 그럼. 그리고 이 발톱 좀 깎아라. 내 옆에 있다가 부딪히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
응, 알았어. 이 발톱도 갈아서 작게 만들어 볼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저기 보이는 개나리를 따다가 돌에 갈아서 노란 물이 나오면 내 몸에다 발라. 그러면 아마 <laughs> 우리들처럼 노랗게 물들 거야.
그러면 정말 볼만할 거야. 아주 흉측할 거라고.
그리고 품위 있는 우리 컨츄리 꼬꼬 가문에 들어오려면 공부 좀 해라, 공부. 공부해서 남주냐? 어차피 뭐 네가 잘 모르겠지만 한번 테스트 해볼까?
뭔데 누나 말해봐.
너 먹는 물 알지?
응, 마시는 물 말하는 거야, 누나.
응. 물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는지 아니?
야, 삐약아, 이렇게 어려운 걸 쟤가 어떻게 알아?
응, 나 그건 아는데. 그건 나 알아.
그래? 내가 물이 영어로 뭔지를 안다고?
워터, 워터.
워터? <laughs> 네, 이럴 줄 알았어. 오빠, 오빠가 좀 가르쳐줘봐.
너 잘 들어라, 이 무식한 녀석아. 물은 워터가 아니라 셀프야, 셀프.
어, 아니야. 물은 워터야, 워터.
와, 정말 정말 무식한 녀석이네. 야, 식당에 가봐. 물은 셀프라고 써있지. 식당 주인이 뭐 무식해서 그렇게 써붙인 줄 아니? 그렇죠, 여러분? 물은 셀프죠?
어? 이상하다. 맞는데?
어휴, 답답해. 외식도 안 해봤나? 물이 셀프지 어떻게 워터야?
오빠, 쟤들하고는 못 놀겠어. 우리끼리 저쪽 가서 같이 놀자. 삐약.
그래, 알았어. 노랗고 예쁜 내 동생아. 삐약.
또 나만 남겨두고. 그렇지. 내 날개를 빨리 작게 만들어야지. 그러면 병아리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을 거야. 어디 한번 땅에다 갈아볼까? 영차, 영, 아! 아, 그런데 왜 이렇게 아픈 거지? 너무 아프네. 영차, 영차, 영, 아! <laughs> 어? 어?
얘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어? 아저씨는 누구세요?
아니, 얘 좀 봐라. 나를 모른단 말이냐? 그리고 목소리가 그게 뭐냐? 나 원 창피해서 독수리면 독수리답게 더 우렁차고 힘있게 소리를 내야지. 왜? 왜? 이렇게.
어, 그러고 보니까 나하고 아저씨는 닮았네. 그리고 목소리도 비슷하고. 왜? 왜?
얘가 점점 무슨 소리라는 거야? 내가 날아보길 정말 잘했군.
아니, 내가 병아리가 아니고.
아니, 누가 널 보고 병아리래? 창피하게. 오라, 내가 바로 지난번 숲속에서 잃어버린 아기로구나. 내 엄마가 너를 낳고 잃어버린 뒤에 얼마나 찾고 있는지 아니? 자, 자, 어서 나를 따라 숲속으로 날아가자꾸나.
어? 어떻게 하면 날 수 있는데요, 아저씨?
아니, 그럼 넌 아직 날지도 못한단 말이니?
저는 지금 병아리처럼 날개를 줄이고 있던 참인데요.
뭐라고? 날개를 줄여? 어허, 이거 참 큰일 날 일이네. 얘야, 자, 자, 내가 보여주마. 이렇게 날개를 활짝 펴고 저 하늘을 응시한 다음에 이렇게 날개를 젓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요? 어, 올라가네. 아이고, 그런데 떨어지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이 녀석아, 제발 독수리 체면 좀 살리자꾸나. 그게 뭐니? 안 되겠구나. 내가 가서 네 엄마한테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
뭐라고요? 그럼 숲속에 저와 닮은 엄마가 따로 있나요?
그럼 자, 네 엄마를 데리고 올 때까지 연습 좀 하고 있어라. 저 하늘을 훨훨 나는 연습 말이야.
네, 알았어요. 아저씨, 와, 신난다. 나는 날 수 있을 거야.
넌 병아리가 아니고 독수리야, 독수리. 모든 새들의 왕인 독수리. 기다려, 다시 올게.
우와, 나는 독수리야. 이제부터 늠름하게 저 창공을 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엄마 곁으로 날아갈 거야. 와, 신나네.
어쭈? 이제 아주 잘난 척을 해요. 잘난 척을. 야, 촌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날개를 땅에다 갈아야 우리처럼 작고 아담한 날개가 된다고 했잖아. 그래야 병아리가 된다고 했어, 안 했어? 몰라?
형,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어. 형이나 누나는 이제 내 적수가 안 돼. 난 모든 새들의 왕자거든.
그래, 그래. 아주 소설을 써라. 드라마를 쓰던지.
네가 왕자면 나는 황제다, 황제.
이 누나는 여왕이겠구나? 정말 꿈도 야무져요, 꿈도.
네가 새들의 왕자라면 어디 한번 날아봐. 날아보라고.
그렇게 말하면 내가 못할 것 같지? 난 못할 게 없다고. 자, 보라고. 내가 연습한 것을 보여줄게. 저 푸른 창공을 향해 나는 마음껏 날아간다. 자, 간다. 이야!
어? 어? 오빠! 쟤 좀 봐! 정말 하늘로 날아올랐어!
채, 별것도 아니야. 제가 하는데 우리라고 못할 것도 없지. 삐약아, 우리도 같이 날아보자.
알았어, 오빠.
자, 뒤로 가서 에이, 날아라! 높이 높이! 우와, 조금 날았네.
와! 조금 날았네.
아유, 그런데 왜 이래?
그런데, 아우, 아파.
아이고, 병아리 살려. 떨어진다, 떨어져. 큰일 났어. 아유, 아야.
아우, 엉덩이야.
<laughs> 봐라, 난 새들의 왕자 독수리란 말이야. 이제는 너희들처럼 닭장 속에 갇혀 지내지 않을 거야. 저 숲속 내 고향으로 날아가 모든 새들에게 내 늠름한 모습을 보여줄 거야. 그리고 예쁜 여자친구도 사귀고 말이야. 이야, 정말 좋을 거야. 우와!
와, 정말 멋지다.
그동안 고마웠어. 이제 나는 내 고향 저 푸른 숲속으로 날아가서 이제 즐겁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살 거야. 안녕, 안녕, 잘 있어. 나는 날아간다.
하하하, 여러분, 이제야 닭장 속이 좀 조용해지겠군요. 여러분, 독수리가 어떻게 병아리하고 닭장 속에서 같이 살겠어요? 우리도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면 이 다음에 큰 인물이 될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